자, 보자. 이항 정리를 할 건데 처음 들어보지? 이항 정리는. 응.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 자, 보자. 이항 정리를 하기, 어, 이항 정리라는 게 뭐냐면 자연수 n에 대해서 a 플러스 b n제곱을 정리를 하면, 전개를 하면 a 플러스 n제곱은 엔씨 영 a n제곱 플러스 엔씨 일 a n 마이너스 일 b, b 플러스 엔씨 이 a n 마이너스 이제곱 b제곱 플러스 쭉 해서 엔씨알 a n 마이너스 r b r제곱 플러스 쭉 해서 엔씨엔 b n제곱까지 가거든. 이게 이항정리야. 그러니까 그냥 전개를 했을 때 뭐야? 음, B가, 그러니까 몇 개를 선택을 하는지 요거 차이거든. 이해됐을까? 몇 개를 선택해서 전개하는지 요 차이고, a n제곱, 자, B를 선택을 안 했어. 그럼 A를 n번 선택을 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a n제곱이 되는 거고, 플러스 B를 한 번 선택했어. 그럼 A는 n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계수로는 A, 엔씨 일이 되는 거야. n개 중에 B를 하나 선택하는 거니까. 이게 지금 뭐야? A 플러스 B가 n번 곱해진 거잖아. 그 중에 B가 영 번, B가 한 번, B를 기준으로 B가 두 번 이렇게 선택하는 걸 계수와 A와 B로 나타낸 게 이항정리야. 그래서, 그래서 이걸 이항정리라고 하고 각 항의 계수 있지? 엔씨 영, 엔씨 일, 엔씨, 뭐 엔씨알, 엔씨엔까지 요 계수를 이항 계수라 그래요. 이항정리, 이항 계수야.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엔씨알 A 엔 마이너스 알제곱 B 알제곱을 A 플러스 B n제곱 전개식의 일반항이라 그래. R이 영부터 N까지 있겠지. 일반항은. 저게 일반항이고 R은 영부터 N까지 존재를 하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됐을까? 이게 이항정리야. 이해됐어? 자, 그래서 문제로는 이런 게 나와요. 이엑스 플러스 y의 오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 y제곱의 계수를 구하래. 자, 다시 한번 보자. 우리 아까 이항 계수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이렇게 구한다 그랬지? 그지? 엔씨 몇으로 구하면 되잖아. 맞아? 응. 이항 정리 자체의 일반항은 엔씨알 에이 엔 마이너스 알제곱 비 알제곱이야. 이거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자, 다시 넘어갈게. 요거 보자. 이거 볼 거야. 자, x제곱 y제곱이 돼야 돼. 우리 일반항이 뭐라고? 엔씨알 에이 엔 마이너스 알제곱 b의 알제곱이었어. 그지? 자, 그럼 여기서 a는 이엑스가 되고 b는 y가 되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x제곱 y제곱의 어? x제곱 y제곱 맞아?
그치? 아이씨, 못하네. 문제가 맞을 수가 없는데. 자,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를 구할 거야. 그러면 r이 몇이 돼야 돼? r이? r은 간단해. b 따라가. r이 삼이 돼야겠지. n은 오지. 오제곱이니까. 그럼 그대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아, 예, 예. 그대로 쓰면 어떻게 돼? 오, 씨, 삼 써주고, 그 다음 a는 이엑스였으니까 이엑스의 몇 제곱? 오 마이너스 삼이니까 제곱, 그리고 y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계수잖아. 그럼 뭐야? 숫자만 계산하면 되겠지. 그지? 숫자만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오 씨 삼은 오 씨 이랑 똑같으니까 몇이야? 오 씨 이는 십이고, 그리고 이의 제곱 있으니까 사가 되겠네. 나머지는 다 어차피 숫자 없지. 그러니까 계수 자체는 몇이 되는 거야? 사십이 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내가 직접 다 타이핑을 쳐가지고 가끔가다 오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해는 해줘. 자, 요렇게 되는 거 알겠어? 그러니까 뭐야? 일반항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겠지. 그지? 자, 두 번째. x세제곱 플러스 y, x분의 일의 팔 제곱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구하래. 자, 얘는 그냥 r을 이용해서 써볼게. r이 몇인지 모르잖아. r부터 구할 거거든. 일반항 그대로 쓰면 어떻게 돼? 일단 n은 팔이니까 팔 씨 알, 그 다음 x세제곱에 팔 마이너스 r제곱, 그리고 x분의 일의 r제곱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자, 상수항이야. 우리 수원에서 배웠어. 지수가 뭐여야 돼? 상수항이면 문자가 없어야 돼. 문자가 없어지려면 지수가 뭐가 돼야 되지? 영이 돼야 되지. 그지? 영이 돼야 일이 나오잖아. 그러면 요렇게 계산했을 때 지수가 영이 되는 알값을 찾는 거야. 어, 어떻게 돼? 지수니까 이십사 마이너스 삼 알이 될 거고 x의 지수는, 그죠? x분의 일이야. 그럼 x로 따지면 분모에 있으니까 얘 지수로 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붙지? 그렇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r이 영이 되는 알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사 알이 이십사가 돼야 되니까 r은 몇이어야 돼? r은 육이어야 되네. 자, 그럼 r이 육일 때 얘가 상수항이 된다라는 뜻이지. 자, r에 육 넣고 해볼까? 그럼 다시. 자, 어떻게 돼? 그럼 팔 씨 육 한 다음 엑스 삼의 몇 제곱? 제곱. 그리고 x분의 일의 육 제곱이 되겠다. 그지? 근데 어차피 우리는 문자 다 지워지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만 계산하면 돼? 얘만 계산하면 된다는 소리. 그럼 팔 씨 육이니까 어떻게 돼요? 팔 씨 사, 팔 씨 이랑 같으니까 이분의 팔십칠이니까 몇이야? 이십팔이 되겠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R이 뭔지 몰라. 그럼 R부터 구해주고 시작하면 돼. 알았지? 얘도 마찬가지로 R부터 구해주고 시작하는데 이건 너무 보이니까 R이 삼인 게. 여기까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걸 볼 건데 얘는 생긴 거는 뭐지? 쉽게 생겼지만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자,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게 있어. n이 자연수일 때 n 플러스 b의 n제곱의 이항계수를 이렇게 배열한 걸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배열한 걸 파스칼의 삼각형이라 그래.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되냐면 처음에 일이 나오고 a 플러스 b의 일 제곱을 계수를 차례대로 써준 거야. 그치? 일 씨 영, 일 씨 일인 거잖아. 맞아? 응. 그 다음 a 플러스 b의 제곱을 또 계수를 차례대로 써줘. 이 씨 영, 이 씨 일, 이 씨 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a 플러스 b의 삼 제곱을 삼 씨 영, 삼 씨 일, 삼 씨 이, 삼 씨 삼 이렇게 써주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했더니, 계산을 했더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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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일, 삼, 삼, 일, 일, 사, 육, 사, 일 이런 식으로 나와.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가장 큰 특징은 위에 거 두 개를 더했을 때 아래 게 나와야 돼. 무조건. 위에 거 두 개 더했을 때 아래 게 나와야 돼. 그럼 무슨 소리야? 이 씨 영과 이 씨 일을 더하면 삼 씨 일이 된다라는 거고 삼 씨 일과 삼 씨 이를 더하면 사 씨 이가 된다는 소리야. 규칙이 찾아져? 얘네 둘은 하나 차이 나면, 얘네 둘이 하나 차이 나게 더해지면 N은 하나 올라가고 R은 뒤에 거 그대로 써준다는 소리예요. 그게 파스칼의 삼각형의 가장 큰 특징이고, 자, 방금 얘기한 게 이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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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방금 얘기한 거랑은 다른데 각 행의 수의 합 보자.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n행의 모든 수의 합은 이 엔제곱이야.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한 게 이거, 그러니까 요거는 이고 얘는 이의 제곱이고 얘는 이의 세제곱 요렇게 가거든? 근데 우리 계수의 합을 구할 때 문자에 뭘 대입하면 됐지? 일 대입하면 되지 않아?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고 싶으면 모든 문자에 일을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A랑 B에 일 대입하면 얘가 맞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예전에 배운 건데 다시 한번 파스칼의 삼각형으로 한번 더 알려준 거고, 결국 A의 n제곱이 되는 건 A랑 B가 일일 때로 계산을 했다라는 거야. 계수의 합이니까. 이해됐을까? 응. 자, 그 다음 책에는 없는데, 책에는 없는데 보충할 거 하나 있어 선생님이 했는데 하키스틱 패턴이라는 게 있어. 뭐냐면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왼쪽 일부터 시작해서 왼쪽, 왼쪽 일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오잖아. 이렇게 더한 거는 왼쪽 아래랑 똑같아.
일, 삼, 육, 십 더하면 이십이거든? 근데 이거는 반대 방향도 동일해. 일, 이, 삼, 사는 십이야. 더하면. 근데 이렇게 생, 하키스틱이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이거를 하키스틱 패턴이라고 하고, 그리고, 어. 그래서 이거를 알면은 문제 풀 때 가끔 편한 경우가 있거든? 내가 좀 많은 걸 더해야 돼. 그럴 때는 그냥 요렇게 더했을 때, 아, 요거 된다 그러면 이렇게 더하라 그러면 그냥 얘를 찾으면 되겠지. 그지? 근데 문제에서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어, 이거. 근데 알아두면 편하니까 일단 한 거고, 이거를 하키스틱 패턴이라는 거 기억해놔. 음, 이쪽도 이쪽도 다 성립을 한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아, 하기 전에 <laughs> 하나 더 있구나. 자, 이항계수의 성질 보자. n이 자연수일 때 엔씨 영 더하기 엔씨 일 더하기 엔씨 쭉 해서 엔씨엔까지 더했어. 아까 뭐라 그랬어, 이거? 결국 각행의 합이지. 음, 각행의 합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의 n제곱 되는 거고요. 자, 엔씨 영 마이너스 엔씨 일 더하기 엔씨 마이너스 엔씨 삼 쭉 해서 마이너스 일 엔, 엔씨엔까지 갔어. 그럼 이거는 무슨 말이야? 우리가 지금 a 플러스 b의 n제곱의 계수를 뜻하는 거잖아, 저게. 맞아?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일 때야. 그치? 홀수인 부분이 마이너스잖아. 일은 뭐라, 그러니까 여기 r이 뭐라 그랬어? b가 몇 번 선택했는지라 그랬단 말이야. 이항 정리해서. 기억나? 응. 이거 이항 정리했을 때 어떻게 했어? 엔씨알, A, 엔 마이너스 알제곱, b의 알제곱이었어. 결국 이 r은 b가 몇 번 곱해지는지 요거 뜻하거든? 그러니까 b가 한 번 곱해지고 세 번 곱해지고 홀수번 곱해질 때마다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건 b가 음수라는 거지. 그리고 우리 계수에 합할 때는 숫자는 무조건 절대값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일 때 요러한 꼴이 나와. 그러면 더했을 때 영 나오니까 결국 쭉 더해봤자 얘는 영이 된다라는 소리지. 됐어요? 자, 마지막. 엔씨 영 더하기 엔씨 더하기 엔씨 사 해서 쭉 하는 건, 자, 짝수끼리의 합은 홀수끼리 합과 같고 이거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짝수끼리 합. 이항계수에서 B를 선택을 안 한 것과 B 선택 안 한 계수와 B만 선, B를 홀수만 선택한 계수의 합은 무조건 같아야 되고 얘네들이 같기 때문에 둘을 더했을 때 이의 n제곱 나오잖아. 근데 둘이 같네? 그럼 하나당 어떻게 돼? 나누기 이씩 되는 거지. 이의 n제곱 나누기 이는 뭐야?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응. 자, 문제로 가볼게. 문제에서 이런 거 나와. 이의 영 제곱 플러스 이의 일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아니, 사, 아, 이 씨 영 플러스 이 씨 일 더하기 삼 씨 플러스 사 씨 삼 플러스 오 씨 사 이거 구하래. 이거를 파스칼의 삼각형을 모르면 어, 다 구하고 있겠지. 그렇잖아. 모르면 다 구해야지 뭐 어떡해. 근데 파스칼의 삼각형을 아는 순간 얘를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 요 숫자가 같으면, 요 숫자가 같고 일이 차이 나면 얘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삼 씨 일이 된다 그랬어. 기억나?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요렇게 역삼각형 꼴이 있었잖아. 그럼 삼 씨 일과 삼 씨 일을 더했네? 그럼 몇이 되겠어? 이렇게 더하면 사 씨 이가 되겠지. 사 씨와 사 씨 삼을 더했어? 그럼 몇이야? 오 씨 삼이 되겠네. 오 씨 삼과 오 씨 사를 더했어? 그럼 어떻게 돼? 육 씨 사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계산은 육 씨 사만 계산해주면 돼. 그러니까 뭐야? 파스칼의 삼각형을 알면 조금 편한 문제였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육 씨 이니까 계산하면 십오가 나오겠네. 그지? 자, 두 번째 문제 볼까? 사 씨 일 더하기 오 씨 이 더하기 육 씨 삼 더하기 칠 씨 사야. 어? 파스칼의 삼각형을 쓰려고 했더니 안 써지지 않아? 똑같은 게 없지? 만들어주면 돼. 만들어주면 되고, 무슨 말이냐면 내가 요 앞에다가 사 씨 영을 더해줄 거야. 자, 사 씨 영을 한 번 더했어. 근데 이 식이 변하면 안 돼. 그럼 요거 한 번 더 빼주기만 하면 되지. 맞아요? 자, 사 씨 영을 더하는 순간 파스칼의 삼각형 성립하지 않아? 사 씨 영 더하기 사 씨 일은 오 씨 일이 될 거고, 오 씨 일 더하기 오 씨 이는 육 씨 이가 될 거고, 육 씨 이 더하기 육 씨 삼은 칠 씨 삼이 될 거고, 칠 씨 삼 더하기 칠 씨 사는 몇이야? 팔 씨 사가 되겠지. 그럼 얘는 뭐야 결국? 팔 씨 사에서 사 씨 영을 빼주란 소리야. 자, 사 씨 영은 몇이야? 일이죠. 어, 영 아니야. 네 개 중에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방법은 한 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고, 그럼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사, 삼, 이 분의 팔, 칠, 육, 오니까 빼기 일이네. 빼기 일이니까 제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이니까 어, 칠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육십구가 되겠다. 그지? 요렇게 계산하면 되고, 자, 마지막 볼까? 사 씨 사 더하기 오 씨 사 더하기 육 씨 사 더하기 칠 씨 사 더하기 팔 씨 사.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얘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건 뭘 앞에 더하려고 해도 더해봤자 오 씨 사 똑같이 나오지 않아? 더하고 빼도? 그지? 자, 사 씨 사는 몇이야? 일이지. 그러면 똑같은 일을 더해준다 생각해. 얘를 오 씨, 오 씨 오로 바꿔주는 거야. 음, 재밌지? 이게 파스칼의 삼각형으로 되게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자, 오 씨 오로 바꿨어. 얘네들 더하면 어떻게 돼?
육 씨 오가 되지. 오, 막 계산이 되기 시작하죠. 육 씨 오 더하기 육 씨 사는 칠 씨 오가 될 거고, 칠 씨 오 더하기 칠 씨 사는 팔 씨 오가 될 거고, 팔 씨 오 더하기 팔 씨 사는 구 씨 오가 되겠지. 그럼 구 씨 오는 구 씨 사랑 같으니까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팔, 파스칼의 삼각형 할 때 생각보다 되게 기발하게 여러 가지를 바꿔줘야 돼. 근데 이건 많이 연습하다 보면 그냥 막 보이거든. 그래서 크게 어렵진 않을 거야. 얘, 얘도. 자, 그 다음 우리 이항계수의 성질 여러 가지 있었던 거 기억나? 그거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십 씨 일부터 십 씨 십까지 더하래. 자, 십 씨 일부터 십 씨 십까지 더해야 돼. 우리 엔씨 영부터 엔씨 엔까지 더했을 때가 이 엔제곱이었지. 그지? 엔씨 영부터 엔씨 엔까지 더했을 때가 이의 영제곱이었단 말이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결국 십 씨 영을 더하고 빼주면 되겠죠. 앞에 십 씨 영을 더하고 빼주면 여기다가 십 씨 영 더해주는 순간 쭉 더했을 때 이 엔제곱이 나오는데 식의 값이 바뀌면 안 되니까 맨 뒤에 어 그래 내가 더해준 만큼 빼주면 크게 문제는 없겠지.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여기까지 계산을 했을 때가 이의 십 제곱 나온 거고 십 씨 영은 마이너스 일 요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그럼 이의 십 제곱은 몇이야? 천이십사니까 얘는 천이십삼이 나오겠네. 됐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보니까 구 씨 일 더하기 구 씨 삼 더하기 구 씨 오 더하기 구 씨 칠 더하기 구 씨 구 그래. 어? 홀수만 더해졌네? 홀수만 더해지는 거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홀수만 더해질 때랑 알이 짝수일 때만 더해지는 거랑 같다라 그랬지. 그래서 얘는 결국 뭐야? 이의 구 제곱에 이를 나눈, 즉 이의 팔 제곱이 됐어. 그지? 응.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이 되겠죠. 이의 거듭제곱 정도 외워주고 있는 게 편해. 됐어요? 응. 이게 이항계수를 이용한 문제였고, 자, 이 교시 진도 여기까지예요. 이항계수 자체는 문제 자체도 별로 없고, 이거는 그냥 파스칼의 삼각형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야. 근데 처음에 파스칼의 삼각형, 아까 막 이런 문제들 있지? 어디였지? 요런 문제. 요런 문제가 처음 풀 때는 안 보여. 안 보이는 게 맞아. 그러니까 자꾸 그 연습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내가 연산 문제집을 풀라는 건 요런 기본적인 연산들 좀 잘하라고 풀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니까 처음부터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말고 음, 해봐 한번. 자, 일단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